대본 받고도 많이 읽어보고 많이 연습도 했는데 진짜 너무 많이 긴장돼서 대본 리딩하기 전날도 그렇고 촬영 가는 그날도 굉장히 많이 긴장을 했어요. 네. 은형이랑 이제 고은미 선배님이 굉장히 저랑 나이 차이가 조금 있어서 뭔가 그 두 분을 다 사랑하고 같은 감정으로 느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고요. 그리고 고은미 선배님과 연기할 때는 뭔가 굉장히 릴렉스되고 편안한 느낌을 되게 많이 느꼈고요. 그리고 은형이한테는 그 뭔가 그 어린아이의 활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굉장히 많이 느끼면서 해서 저한, 제가, 제가 이제 아무것도 가져, 가진 게 없는 저한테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고, 네, 좋은, 그나마 좋은 연기가 나올 수 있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